하나 줄까? 이거 하나 줄 테니까 나 소선 낚아줘. 아! 떴다! 브레꺼! 누나, 나 띄웠어. 누나 덕이야. 누나 예뻐. 진짜 미인. 클레오파트라가 지금 태어났으면 박리타 사진 보고 아, 나는 별것도 아니구나 한 채로 다시 무덤으로 돌아감. 누난 소시오패스야. 남 고통에 공감하지 못해. 누나가 쥔 건 곡괭이가 아니라 내 명줄이었어. 저기 남봉님, 머사님, 혹시 이장님 못 보셨나요? 저 돈 갚아야 되는데. 여기 계시네. 이건 원가고요. 이건 부가세예요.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도박장에서 타짜짓 하다가 걸리면은 어떻게 돼? 아니 근데 저거 여기 뼈가루 뿌리면서 옆에 있는 사람이 동시에 꽃 심어주면은 모르지 않을까? 아, 누가 이미 했어? 세상 사람들 생각하는 거 비슷하구나. 예, 아버님, 아, 저 밥 먹고 있는데 괜찮나요?
아, 예, 괜찮아요.
아, 네네네.
예. 밥 먹으면서 이제 이 도박하는 게 진짜 꿀잼.
저 근데 제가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이거 안 나올 때가 되게 많은 것 같던데 이거 주작인가요?
네네네. 아이, 무슨 소리예요. 예. 요 확률 말도 안 되게 돼 있는 게 3개 지금 이벤트로 2배 주고 있거든요.
말도 안 돼. 저 9개요.
근데 꽃이 9개까지 나옵니다.
아, 9개까지 나온다고요?
지금 하시겠다고요?
네, 오늘 9개 뽑으셔서 저희가 돈 엄청 드렸어요, 그분한테는.
<laughs>
근데 9개도 나온, 9개면 저희가 원래 없는데 그냥 한 4배 드렸어요.
9개는 몇 배인가요? 와.
일단 도전이요. 와, 네!
와, 4개! 4개에 2배. 어우, 원래 2배였어서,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코아님은 거의 승률 100% 아니에요, 지금?
18개요. 지금 한 번 틀리고 5번 중에 한 번 틀렸나?
와.
어, 맞아. 한 번, 딱 한 번만
근데
어.
있고.
제가 아는데 이게 원래 도박이란 게 타이밍이 있는데 한 번 따고 난 다음에는 스택이 쌓여야 다음에 터지거든요.
아, 그쵸, 그쵸.
한 3명 정도 물리는 거 본 다음에 도전해도 될까요?
아, 예, 그쵸, 그쵸. 이거 이제 재물이 좀 필요하죠. 예, 예.
원래 한 몇 명이 물리고 나서 그때 이제 들어가야 원래 그게 터지는 기계의 그 흐름이 있어서.
아, 지누님. 지금 이거보다 확률 낮은 걸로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 실제 돈으로 일단 값어치를 따졌을 때 300만 원을 가지고 제가 1억을 땄어요.
네.
이거보다 확률 낮은 거.
악어님, 근데 그렇게 말하시면 오히려 역효과인 게, 그러면 악어님의 손기술이 조금 좋다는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지금 돈을 많이 땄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땄다라는 건데, 본인이 잃었다가 아니라 본인이 땄다라는 거는 이건 당근 빠따죠.
아, 무슨 소리예요. 예. 아이, 무슨 소리야, 이게.
나한테 무조건 불리하다는 건데 그 좋은 브리핑이 아니에요 그거는.
예, 허를 잘 찌르시네.
그러면은 가볍게 한번 맛만 잠깐 보면서 제가 일단 가볍게 한 5 정도 걸고 50이 있으니까 5 정도 걸고, 원래 이게 흐름이라는 게 몇 번 이제 꼬라 박은 다음에 해야 확률적으로 높을 것 같아서 일단 한번.
한번 그럼 연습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알겠어요. 일단 5 은으로다가 한번 연습 한번 하고.
약간 좀 여기에 대한 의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연습을 좀 한번 해보시면서 느낌을 한번 잡아보시면
저 악어님 손에 있는 뼈가루 좀 넣어주시겠어요?
아, 예, 예. 의심 많으셔.
오케이.
예.
제가 봤을 때 5은을 걸고 몇 번까지 제가 큰 돈 걸기 전까지 그 뼈가루로다가 같이 동시에 누르시면서 동시에 심으셔가지고 한번 낚아보시려고 그러는 향기가 살짝 났는데 이번만 넘어가 드릴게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그 손재주 막 그 잔기술 부리시면 안 돼요. 저 눈 다 뜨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네, 정가운데, 정가운데.
자, 도전입니다. 두 개가
정가운데 안 하셨네. 여기다 하셔야 돼요, 여기다. 여기 위에가 안 자란 거 보면 이제 여기다가 하셨어요, 지금.
아, 여기 가운데 여기다 해야 되나요, 여기?
네, 여기, 여기.
아, 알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데. 그런데도 두 개가 나왔네요. 와.
그런데도 두 개라. 이건 뭐 제가 실수한 거니까 일단 그럼 5원은 가지시는 걸로 하고, 원래 이게 꼬라박는 게 좀 있어야 몇 번 한번 박아놓고 이제 큰 물이 들어올 때를 흐름을 탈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소속 타짜 vs 이랑하는
약간 확실하신 분이시네.
네, 잠깐만요.
하시오. 네.
아군님 살짝 한 발자국만 더 뒤로 물러나주시면 예, 부정타거든요 이게.
아, 예, 예, 예.
도박장에서 그 기운 빨아먹는 거 되게 그건 거예요, 아시죠?
아이, 제가 설마 부정탔어요.
예, 안 돼요 그거. 자, 도전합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두 개.
저 방금 근데 서 있는 자리 했는데 여기 안 나는 것 같은데
안 나는 것 같다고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요. 잘 나옵니다. 4개 나왔습니다.
이거 저 근데 방금 저 이거 살짝 억울한 거 있어요.
9개까지 꽃이 나오기 때문에. 예, 예, 예.
저 이의 제기할 거 하나 있습니다. 저 방금 스택 두 번 쌓았는데 그거 그대로 쪽팔렸거든요.
예, 예.
4개 나와가지고. 아시죠 방금?
아이고, 아이고.
이거 공정하게 꽝 두 번 나올 때까지 악어님이 돌려주세요.
아, 아닙니다.
스택 빨렸다 지읒
알았습니다. 아유, 아이고, 너무 많이 나와버리네, 이거.
둘, 넷, 여섯, 일곱.
아유, 아유,
저 이거 온 스택 다 빨린 것 같은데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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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연습해보자.
저 이제 한번 그러면은 20 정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태 한 10 박았으니까 이번에 20 한번 박는 걸로 하고. 자, 도전! 자, 하나, 둘, 셋!
오! 와, 이거 광고 게시판에 올려야 되겠다. 땄네, 어? 왜?
근데 하지만 전 여기서 신나하지 않아요.
왜죠?
왜냐면은 많은 도박장에 그 운영하는 사람들 수법이 딱 있어요. 몇 번 속 한번 긁어준 다음에 많은 돈 빨아가려고 하는 그런 냄새가 살짝 나는데 이번만 속아드립니다.
아, 저희가 왜 그러게.
제가 정말로 이번만, 딱 이번만 속아드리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네, 아, 뭐 30개 정도만 박으러 볼게요 제가.
아, 30은 또 고객님이시네, 고객님.
호객님이요?
혹시 지금 몰빵이신가요, 전재산?
저요? 아니요.
지금
41동 남았는데요?
이번 것도 담보로 맡기실 수 있습니다. 예, 대출 가능하거든요.
41동 남았는데요?
아, 예.
동이 있어요?
지금 당장 가즈아.
도전! 셋, 둘. 잠깐만요. 셋, 둘!
아, 고객님, 아, 안타깝습니다.
셋의 얼굴! 셋의 얼굴! 저 공짜인가요?
아이, 까신 분들은
아, 제가 방금 전체 채팅으로 말실수를 좀 한 게 있는데 그래도 아이 그럼 뭐 감사하게 받아야죠 저도.
예. 그 약간 그 전체적으로 다 드렸던 서비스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으셔도 됩니다. 예.
제가 근데 방금 전에 꽝이 두 번, 세 번 연속인가요? 떠가지고 이제 사실 뜰 때가 되긴 했거든요 이게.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이래도 건 것보다 못 땄네? 그러면은 그 60개 바로 걸고!
실제로 2배 따면 1금 20원?
한 판 더!
자, 이거
설마 조작당해가지고 마이너스 5배 당해서 배 타러 가면은 내일부터 게임에 없을 수도 있어요 저.
정신 차려 정신 일 거지.
아유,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당연히 느끼셨겠지만 협박입니다.
예. 자, 과연 지누님의 결과는 도전해
도전!
얘들아 진우 부장님 취했다.
주시면 됩니다.
아!
아, 마이너스 2배 60은 가져오시면 됩니다, 지누님. 일단 제가 다이아 갑옷이 없어가지고 그 다이아 갑옷 풀세트 벗으시면 60은 상환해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저 집에
어떻게 뉴비가 나보다 좋은 갑옷을
마치
저
입고 있을 수 있지?
작년에 사람 같다.
60은 있어요 집에? 가져올게요. 눈물이 나네. 엄마가 도박은 하지 말랬는데 우리 엄마 말 최고!
아, 이게 뭐 후원으로 근데 한 번 봐주자고 큰 돈 쏴주시는데?
이제 또 다이아 캐.
제가 현금을 받았거든요? 좋습니다. 그러면 탕감 한번 해드릴게요. 예.
한 게임 더!
예, 몇 시간째 하시고 계신 거죠, 오늘?
키키키키 내일도 10시간 광질하겠네.
13시간이요?
13시간 동안에 모은 돈을 지금 도박으로 지금 다 날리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키키키키.
하지만 여기서
도전! 아씨!
형 그만.
아, 60원 가져오지. 아, 내가 진짜 불쌍해서 그러는데 내가 3개 이하로 나오면, 아, 3개 밑으로 나오면 제가 다시 하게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은 도박이 사람을 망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아, 내가 이거 너무 안 나오길래 나 놀라서. 오, 한번 기회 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기회 드릴 수 있겠네.
오늘 서비스는 할당량은 다 쓰셨어요.
청자들 과몰입 주의 키키키키.
도전!
와! 뭐야, 미친. 넷, 다섯.
이게 몇 배지?
그러면 지누님 그러면 마이너스 60은 빚이 있으셨으니까, 예.
<laughs> 저기요, 악어님, 그거는 조금 얘기가 다른 게 60개 아까 탕감해주신다고 본인이 그러셨는데?
그럼 127만 이 60개 빚이 생기셨잖아요.
다시 하기였거든요. 예, 비스님이 이렇게 올라가 있었죠, 장부에.
아,
장부에 이미 뭐 마이너스 60은이 이렇게 장부에 올라가 있었고,
이게 구두계약의 위험함이구나? 계약서 확인을 안 해가지고 물렸네 이번에.
장난이고 오늘 돈도 많이 땄으니까, 그냥 딱 해주세요. 예, 기분 좋게.
아, 뭐 그러면은 뭐 그냥 뽀찌 준다는 셈으로 치고 나 뭐 60원 정도는 뭐 덜 받고 그냥 1금에다가 20원만 받을게요 제가.
아, 그럼 좋죠. 예, 이제 도박 그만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지누님.
묶고 한 번 더?
아니.
가? 이걸 보내네?
예, 약간 저희가 자체적으로 약간 도박 규정을 좀
네, 네.
근데 저 돈을 못 받았는데 내쫓으시네.
내드려서. 예.
이제 안 줬는데?
아, 돈 안 가져가셨네.
아, 돈을 안 받아가지고 못 나가고 있었는데 내쫓으셔가지고 저 이거.
예, 안 가져가셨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아, 예, 새로운 고객님, 똘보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방금 진웅이 따고 가셨어요. 예.
따고 갔다고요?
예, 예. 아, 방금 보시면 알겠지만 3배 걸리셔가지고 저희 다 잃고 갔습니다.
어.
예.
두드려 맞으면서 나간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다시 오지 말라고, 다시 오지 말라고.
형, 나 운이 너무 좋아가지고 블랙리스트 당했어.
아, 너무, 어. 어.
예, 예,
아니, 지가 걸었는데.
저 지금 점유물 이탈자로다가 저 인간 고소하고 싶은데.
저기 아버님, 잠깐만요.
예.
예, 아버님, 어디서 손장난질이야? 내가 방금 봤는데.
여기 성당.